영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성령님에 이끌려
그래서 그분에게 예배하는 반드시 성령님께 이끌려
진리를 따라 예배드려야 합니다.
진리를 따라 예배드려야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 신청곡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곡 중에서 단 네 곡밖에 뽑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선생님은 매주 더 다양하고 많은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으니 앞으로도 적극적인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은 나의 힘.
말씀은 나의 힘.
말씀은 나의 힘.
말씀은 나의 힘.
네, 말씀 암송을 열심히 한 친구들 날마다 힘이 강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죠? <laughs> 선생님은 느껴진답니다. 여러분 날마다 열심히 말씀 암송을 통해서 자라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이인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주 이인상은 바로 두구두구두구 이예경 씨앗입니다. 네. 할아버지와 손자인 이 아브라함과 야곱의 관계를 친근하게 표현해준 우리 예겸 씨앗, 우리 이 성경을 더욱더 가까이 친근하게 읽는 우리 예겸이의 태도가 잘 나타났습니다. 칭찬합니다. 우리 모두 이인상의 주인공이 되는 그날까지 다 함께, 다 함께, 다 함께. 좋습니다. 우리 야곱에게 주신 축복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오늘 항상 축복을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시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축복하면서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누구죠? 우리 그 팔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나를 기도하며 내게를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우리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박수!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높여서 찬양합시다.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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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사랑스러운 주님 땅과 하늘 찬양해 열방이 경배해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사랑스러운 주님 땅과 하늘 찬양해 열방이 경배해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삶의 이유.
자리에서 일어나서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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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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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이제 우리를 대표하여 사 학년 장하율 씨앗이 대표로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저희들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저희들의 마음이 날마다 하나님으로 더욱 더 가득 차게 해주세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이유로 함께하지 못한 씨앗들도 기억해 주세요. 내일 그루터기 데이를 하는데 비가 오지 않고 모두가 안전하고 즐겁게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용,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하나님의 말씀 읽읍시다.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힘든 일에서 빠져나오게 할 것이다. 함께 읽자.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렇게 전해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 기가 꺾였고 일이 고되었기 때문이다. 아멘. 목사님이 요즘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에 다니고 있어요. 피트니스 센터 알아요? 가면 막 운동하는 데 있잖아. 막 뛰는 기계 있고 막 이렇게 운동하는 데. 어, 헬스장. 그래서 목사님이 어깨를 수술했었잖아. 그래서 이 움직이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어깨 근육을 좀 키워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간 지 한 두 달 정도 됐습니다. 어, 좀 효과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좀 괜찮습니까? 어?
사실은요, 목사님 배에도 왕자가 있었어요. 한글 왕자 말고 한자로, 한자로 왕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식스팩 딱 있었지. 왕 대자가 있는 게 아니라 왕자가 있었습니다. 왕 대자가 배에 있으면 큰일 나죠. 그래서 배에 딱 삼십 년 전 얘기입니다. 진짜 배에 왕자가 있었는데, 오늘 하나님도 이 성경에서 지금 근육 자랑을 하십니다. 모세가 낙심해서 있었어요. 모세가 낙심했습니다. 왜? 왜 낙심했죠? 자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일이 많아졌잖아. 막 모세한테 비난하고 그랬다고. 그래서 모세가 낙심해가지고 하나님께 항의했어요. 하나님, 잘 해보려고 했는데, 하나님 시키신 대로 했는데, 하나님의 높은 뜻대로 살았는데 이게 뭐예요? 더 힘들어졌잖아요. 모세가 하나님께 항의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이 자기 근육 자랑을 하시는 거야. 야, 너 여기 만져봐. 알통 나오지? 아빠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 그치? 어? I'm a strong man. 어? Muscle flex. 야, 왕자, 여기 이두, 삼두, 광배근 막 하면서 내가 알고 보면 내가 전능한 신이야. 어? 내 이름이 뭔지 알아? 따라해봐. 엘샤다이야. 또 따라합시다. 내가 여호와, 여호와. 어? 스스로 있는 자, 원인이 없는 자. 너 내, 너 조상들한테 내 얘기 좀 들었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내 근육을 좀 알아. 내 근육 만져보고 감탄했던 애들이야. 그래서 너희 조상들은 그렇게 힘든 삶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나의 근육을 보면서 감탄하면서 내 약속을 기다렸단 말이야 라고 모세한테 하나님이 자기 근육 자랑, I'm a strong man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쫄지 마. 나 세다. 알았지? 엘샤다이. 알았냐? 모세가 그 하나님의 근육 자랑을 보고 현란해져 가지고 그만 하나님한테 넘어가 버리지 않았겠어? 모세가 이렇게 생각한 거지. 아, 맞아. 하나님은 전능하셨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하나님은 동일한 분이지. 지금은 비록 힘들지만 결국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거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높은 뜻대로 살아봐야겠다. 영차! 이게 하나님의 근육에 감탄한 모세의 이야기였답니다. 이게 출애굽기 육 장 앞부분의 내용이야. 근데 중간에 보니까 그런데 모세가 가서 하나님 근육맨이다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큰둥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너희를 세상의 복으로 삼기 원하셔. 그럼 이제 우리 높은뜻씨앗학교 초등학생들처럼 좀 시무룩해가지고 있습니다. 죄악의 노예 상태에서 너희를 해방시켜 주실 거야. 아무리 말해도 시무룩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시무룩. 왜? 그 이유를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띄워주세요. 구 절. 사람들이 시무룩한 이유. 시, 시, 시작. 왜 시무룩했느냐? 일이 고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높은 뜻 하면 여러분이 씨앗, 하나님의 높은 뜻대로 삽시다. 그러면 우와, 하나님 짱, 예수님 짱 막 힘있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높은 뜻 하면 약간 시무룩해. 씨앗. 아니 애들이 왜 이러지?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해도 왜 시무룩하지? 이유를 보니까 삶이 고돼. 어린이들이 국어 숙제도 해서 내일까지 내야 되고, 영어 단어도 자꾸 외워야 되고, 수학 문제집도 여러 장 풀어야 되고, 때로는 악기 연습도 해야 되고, 학교 끝나면 줄넘기 학원도 다녀야 되고, 초등학생이 바빠요. 바빠. 바빠가지고, 그리고 그것도 잘 안 돼요. 자꾸 문제 틀려가지고 야단 맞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는 말이 귀에 잘 안 들어오는 거야. 기가 꺾이고 삶이 고돼서. 자, 하지만 사랑하는 높은 뜻씨앗 여러분, 삶은 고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전능하십니다. 이럴 때 아멘 해줘야지 이 녀석들아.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아직도 하나님 근육이 아주 살아있습니다. 왕자, 하나님 이두, 삼두, 광배근, 승모근 하나님 짱이에요. 척추 기립근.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높은 뜻대로 살지 않으면 지금도 그렇지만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이집트 파라오의 노예처럼 살아가게 된다는 걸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목사님, 저는 해야 될 일이 많아요. 하나님을 바라보기엔 시간이 없어요. 놀 시간도 없어요. 여유가 없어요. 그런 어린이들에게 목사님이 오늘 모세의 해결책을 소개해 주겠습니다. 자, 먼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근육을 기억하자. 우리 여기는 뭐 이두, 삼두, 승모근, 척추, 기립근, 허벅지 이렇게 근육에 다 이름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근육에는 이름이 있어요. 뭐냐면 따라합시다. 전능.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맨 처음 고백하는 것처럼 그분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게 하나님의 근육의 이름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지만 어떻게 모든 걸 다 하시겠어? 이거는요, 근육 짱짱맨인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자랑하셨습니다. 나는 엘샤다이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을 사기꾼이나 거짓말장이로 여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There is nothing too hard for God. 발음 어때? 별로야? <laughs> All things are possible. 발음 어때? 아, 세원이가 비웃고 있습니다. 아, 자존심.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것이 없다. 하나님 근육의 이름은 전능이다. 전능. 그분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지금 내가 힘든 것도 그분의 팔이 짧아서가 아니다. 그분의 귀가 둔해서가 아니다. 하나님이 잠깐 기다리고 계신 것 뿐이지 그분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다시, 다시 한번 첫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근육을 기억하자. 자, 두 번째, 두 번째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근육을 바라보자. 아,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근육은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가 좀 꺾인 하루, 일이 고되었던 저녁마다 매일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근육을 묵상하고 감상하는 사람에게는 성경 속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읽고 바라보는 사람마다 매일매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뜻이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데 믿지 않는 분을 어떻게 부르냐? 듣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부르느냐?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마다 하나님의 근육을 감상하는 뜻이 시간이 있지만 여러분 오늘 집에 당장 가서 엄마에게 말하세요. 엄마, 저랑 같이 하나님 근육을 감상해요. 하나님 근육이 어디 있는데? 성경에 나와 있다고 목사님이 얘기했는데 하나님 근육을 찾아봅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하는 어린이들에게 키가 꺾일수록 일이 고될수록 더욱 하나님의 근육을 믿고 그것을 소개하는 높은 뜻 씨앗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로 사탄은 이 하나님의 근육에 대한 믿음을 의심하게 해요. 성경에 명백하게 하나님 근육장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기록되어 있는데 사탄은 이 명백하게 기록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자꾸 의심하게 만듭니다. 옛날 옛날에 사마리아 성이 삼 년 동안 적군에게 포위된 적이 있었어요. 삼 년 동안 적군에게 포위되니까 음식이 들어오질 않아. 상인들이 물건을 팔 수가 없어. 그래서 삼 년이 지나자 성 안에 있는 모든 먹을 것이 바닥이 났습니다.
이제는 굶어 죽든지 칼에 죽든지 둘 중에 하나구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기가 꺾이고 삶이 고되어서 낙심이 있을 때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근육을 자랑해 줬어요. 야! 하나님 근육 짱인 거 기억 안 나? 우리 오늘 저녁이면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얘기했더니 말도 안 되죠. 삼 년이나 됐다고. 지금 적군한테 포위된 게 삼 년인데 수십만 명의, 수십만 명의 적군이 갑자기 오늘 저녁 없어진단 말이야? 이해가 안 되잖아. 그래서 그리고 삼 년 동안 농사 못 지었는데 갑자기 뭐 곡식이 막 생기냐? 그러니까 한 장관이 말하는 거야. 한 높은 장관이 말하는 거야. 여보쇼, 하나님이 아무리 근육이 좋아도 어떻게 오늘 저녁에 그런 일이 있겠어? 하늘에 하나님이 하늘에 창문을 내셔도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얘기했더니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당신은 오늘 저녁 하나님의 근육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당신은 먹지는 못할 것이요. 선지자의 예언대로 그날 밤에 아람 군대가 모두 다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거짓 정보에 속아서 모두 도망, 자기들의 무기도 자기들의 옷도 자기들의 음식도 모두 그대로 놓아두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좋아하면서 나와서 그날 저녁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런데 배불리 먹지 못한 사람 한 사람, 아까 그 높은 사람 장관, 그 장관은 흥분해서 막 먹을 거를 가지러 뛰어나가는 사람들 말리다가 질서 유지한다고 성문에서 막다가 사람들에서 사람들에게 밟혀서 죽었다. 이렇게 성경의 열왕기하 칠 장에 이런 슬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란 이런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근육량을 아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 그분은 근육짱짱맨이시다. 못하는 게 없으시다. 아까 우리 찬양처럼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분이다. 귀신들을 꾸짖어서 쫓아내시고 손을 얹어 병을 낫게 하시며 죄인들과 함께 밥을 드시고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의 근력에 대해서 매일 자주 들으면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기가 꺾일 때마다 떠오르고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일이 고될 때마다 생각하면서 오늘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것을 따라합시다. 믿음. 하나님의 근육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근육을 바라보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고 기대하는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근육이 작동해서 장애물도 다 치워주시고 사탄 마귀도 다 물리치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도와주시고 수학 계산 문제도 잘 풀릴 수 있도록 가르쳐주시고 친구들끼리도 서로 용납하고 도와줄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근육이 우리 높은뜻 씨앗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의 근육 자랑 앞에 머물러서 그분을 기억하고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의 참된 지혜, 믿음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근육이 뛰어나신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사탄은 자꾸 전능하심을 까먹게 하고 의심하게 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높은뜻 씨앗 어린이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근육을 보며 하나님의 기억, 하나님의 근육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 하나님 모든 것 하실 수 있다라는 견고한 믿음 가운데 자라나서 그 믿음으로 산도 옮기고 그 믿음으로 물 위도 걷고 그 믿음으로 이 땅에 천국을 이루는 귀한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근육으로 이 아이들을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근육 짱짱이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그것을 믿고 바라보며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기가 꺾이고 삶이 고되어서 하나님을 까먹을 수도 있는 사랑하는 이 아이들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이 아이들의 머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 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